누군가를 떠올리면 혹은 어떤 지명을 생각하면 연상하여서 떠오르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손흥민 하면 뭐가 생각나시죠? 누군지 모르세요? 아시죠? 손흥민, 축구가 생각나시죠? 그러면 김연경 하면 누가 생각나죠? 배구가 생각나죠? 예. 오늘 성경에 보면 요엘 3장에 여호사밧 골짜기라는 단어가 나와요. 이게 오늘 핵심되는 단어인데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여호사밧 그러면 뭐가 생각날까요? 우리는 잘 생각이 안 납니다. 하지만 요엘 선지자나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압니다. 여호사밧 그러면 아, 그거 뭔지 압니다. 아프리카 사람들은 이순신 그러면 생각나는 게 없어요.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생각나는 게 있습니다. 이순신 그러면 뭐가 떠올라요? 거북선, 임진왜란, 등등 이런 것들이 떠오르겠죠. 여호사밧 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생각나는 것은 이방 민족과의 전쟁에서 승리했던 사건, 그게 생각나요. 역대하 20장에 보면 모압, 암몬, 마온 민족이 연합군을 형성해서 여호사밧의 나라, 즉 유다 나라를 공격했는데, 이때 여호사밧이 하나님의 도움으로 이들 연합군을 물리친 곳이 브라가 골짜기입니다. 이 브라가 골짜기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축복, 화가 복이 된 장소예요. 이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에돔, 모압, 암몬, 이 마온 연합군들을 심판하시고 여호수아와 그 백성들, 그 나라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요엘 선지자는 이 역사적인 전쟁 사건을 기억하고 여호사밧이라는 이름을 따가지고 와서 여호사밧 골짜기라고 불렀습니다. 따라서 여호사밧 골짜기라는 것은 어느 어느 곳에 위치되어져 있는 지리적인 지명 이름이 아니라 상징적인 이미지 이름입니다. 요엘 선지자는 이방 민족에게는 하나님의 심판, 반면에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생각나도록 하기 위하여, 화가 복이 되는 것을 생각나도록 하기 위하여서 여호사밧이라는 이름을 사용하여서 여호사밧 골짜기라고 부른 겁니다. 그러므로 이 여호사밧 골짜기는 먼저 이방 사람들에게는 심판을 의미합니다. 이방인들에게 심판이 있다. 14절에 보면 이 골짜기를 심판의 골짜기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여호사밧 골짜기에서 이방 사람들을 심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방 사람들을 여호사밧 골짜기로 모아서 심판하시는 그 이유는 13절 하반절에 보시면 그들의 악이 큼이로다 그랬어요. 포도주가 철철 그 독에서 흘러 넘치는 것처럼 그렇게 악이 흘러 넘칠 정도로 컸어요. 그 악행이 컸는데 이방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행한 그 악행의 구체적인 것이 무엇인가? 그게 이제 3장 2절에서부터 6절의 말씀에 쭉 나열되어져 나옵니다. 자, 이방 민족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악행을 저질렀는데 그럼 왜 하나님께서 관여를 해서 이방 민족을 심판하신다고 하셨을까요? 2절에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내 백성, 내 기업이라고 하시면서 내 백성, 내 기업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들을 신문하리니 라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것을 건드리고 악행을 저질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관여하시는 심판인 겁니다. 이것은 이미 창세기 12장 3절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그 매뉴얼대로 행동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만일 누군가가 하나님의 자손을 축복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손을 축복한 그 사람을 축복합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자손에게 악행을 저지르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손에게 악행을 저지른 그 사람을 심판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매뉴얼이에요. 왜 이렇게 하신다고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 백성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자기 자식이 잘못될 때에 하나님께서 나서서 그것을 막으시는 것이죠. 요엘 선지자가 말하는 이방 민족은 오늘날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람들을 핍박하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반면에 이스라엘은 오늘날 하나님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사람들의 공동체인 교회 공동체를 의미합니다. 이것은 성경 갈라디아서 3장 7절에서 9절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7절에 보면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을 알지어다. 누가 아브라함의 자손인가? 혈통적으로 피를 물려받은 사람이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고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 즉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했습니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즉 이방 사람들도 믿음을 가지면, 예수님을 믿으면 의롭게 된다는 것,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미리 보여주시기 위하여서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12장에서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라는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9절에 보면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따라서 이방 사람이든 이스라엘 사람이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복을 함께 받습니다. 우리들에게도 해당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방 사람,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을 미워하고 핍박하고 하나님의 것을 자기 마음대로 노력하는 사람들, 즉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악행을 저지르는 사람들을 하나님께 악행을 저지르는 사람으로 간주하여서 이들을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약속대로 하나님의 심판의 자리로 데리고 가십니다. 그 심판의 자리가 요엘이 지금 말씀하고 있는 3장에서 여호사밧 골짜기입니다. 이런 의미로 2절에 보면 내가, 즉 하나님께서 만국을, 즉 이방 민족을 모아 데리고 여호사밧 골짜기에 내려가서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12절에서 민족들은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여호사밧 골짜기는 어느 특정한 지리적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민족이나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장소입니다. 이런 면에서 대한민국이 여호사밧 골짜기가 될 수도 있고, 우리 서울이 여호사밧 골짜기가 될 수도 있고, 아무개 아무개의 집이 여호사밧 골짜기가 될 수도 있고, 오늘날 아무개 아무개 사람의 그 삶의 현장 또한 여호사밧 골짜기가 될 수 있습니다. 19절에서 보시면은 여호사밧 골짜기의 예로서 두 나라를 지목합니다. 애굽이 황무지가 되고 에돔이 황무한 들이 된다 그랬습니다. 즉 애굽과 에돔을 여호사밧 골짜기로 만드시겠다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19절 하반절의 말씀처럼 그들이 유다 자손에게, 하나님의 백성에게 포악을 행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께 악행을 저지르는 그 장소는 그곳이 어디든 여호사밧 골짜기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장소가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여호사밧 골짜기가 이방 민족에게 심판의 장소이지만 진작 심판을 받게 될 그 이방 민족은 그 사실을 전혀 모르고 천하가 자기 뜻대로 되는 줄 알고 신이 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갑니다. 이게 그들의 비극이에요. 마치 자발적으로 기쁨으로 마치 도살장으로 가는 그 돼지가 도살장으로 가는 줄도 모르고 죽으러 가는 줄도 모르고 룰룰랄랄 하면서 꿀꿀꿀꿀 코웃음 치고 가는 것처럼 그렇게 기꺼이 여호사밧 골짜기로 갑니다.
본문 9절에서 19절의 말씀이 이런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9절에서 12절 말씀에 보시면 이방 민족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침략하고 괴롭히기 위해서 전쟁을 준비하고 용사를 격려하고 병사들을 여호사밧 골짜기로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농기구들을 녹여서 다시 칼을 만들고 낫을 쳐서 창을 만들고 모든 전쟁 준비를 갖추고서 우리는 승리한 자이다 라고 그렇게 외치면서 마치 전쟁에서 승리한 사람처럼 신이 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모여들고 있습니다. 이처럼 여호사밧 골짜기는 이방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과 전쟁하기 위하여 모이는 장소예요. 그런데 세상 마지막 날에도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요한계시록 12장 17절에 보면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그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고 했습니다. 요엘 선지자는 <clears throat> 하나님의 백성을 멸하기 위해서 이방 민족이 다 모이는 장소를 여호사밧 골짜기라는 이미지를 사용한 반면에 요한계시록에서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과 싸우려고 용이, 즉 사단이 자기의 수하들을 다 모아서 모이는 장소, 하나님의 백성들과 사단의 그 수하들이 모여서 싸우는 그 장소를 바다 모래 위라는 이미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이미지는 다르지만 의미는 동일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이렇게 신이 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를 향해 진군하지만 한 가지 몰랐던 사실이 있습니다. 자신들의 그 발걸음이 하나님의 심판의 자리로 가고 있다는 사실을 까맣게 모르고 있습니다. 12절에 보면 민족들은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내가 하나님께서 거기에 앉아서 사면의 민족들을 다 심판하리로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방 민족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기 위하여서 신나게 여호사밧 골짜기로 나가는데 거기에는 이방 사람들이 자기들의 밥이라고 생각하는 하나님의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닙니다. 12절에 보시면 내가 거기 앉아 있다 그랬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거기에 앉아 계십니다. 왜요? 왜 앉아 계시느냐? 12절 하반절에 보면 사면의 민족들, 즉 이방의 민족들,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그 사람들을 다 심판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므로 겉으로 보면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는 사람들의 전쟁 같지만 실상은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자들과 하나님과의 전쟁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여호사밧 골짜기에 앉아 계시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여호사밧 골짜기에 있는 두 부류의 하나님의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 크게 보면 하나님의 사람을 괴롭히는 한 무리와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 한 무리 둘로 볼 수 있지만, 이 하나님의 백성들 속에도 두 무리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우리의 머리에 다시 떠오를 수 있습니다. 한 부류는 여호사밧 골짜기로 몰려오는 이 이방 민족, 즉 자기들을 죽이고 악행을 저지르는 사람들이 몰려오는 이런 사람들, 이방 민족의 모습을 보면서 벌벌 떨며 어찌할 바 모르는, 어찌할 바 모르는, 그래서 불안 가운데 두려움 가운데 떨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여기에 있습니다. 또 다른 한 부류는 이방 민족이 몰려오는 그 여호사밧 골짜기지만 그 골짜기에 하나님께서 앉아 계신다라는 사실을 확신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여호사밧 골짜기에 있을까요? 이 힘들고 어려운 환경이 완전히 나와 내 가정을 몰살시키고 무너뜨릴 것이라는 불안감 속에서 떨고 있으십니까? 아니면 비록 힘들고 어려운 환경이 내게 엄습해 올지라도 이 가운데 하나님께서 앉아 계신다고 확신하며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앉아 계신다는 사실을 확신하며 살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기에 앉아서, 내가 거기에 앉아 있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사밧 골짜기는 이방 사람, 즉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고 핍박하려고 몰려드는, 그렇기 때문에 이 여호사밧 골짜기는 하나님의 백성에는 참 힘들고 어려운 환경이요 위기의 장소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여호사밧 골짜기에 앉아 계시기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환경이요 위기의 장소를 마침내 구원으로 바꾸시는 전화위복의 장소가 바로 이 여호사밧 골짜기입니다. 은혜로 말미암아 화가 복으로 바뀌는 장소입니다. 따라서 이 여호사밧 골짜기는 하나님의 사람에서 입장에서 보면 축복의 장소입니다. 여호사밧 골짜기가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축복의 장소인 것을 이제 17절 이하의 말씀 속에서 21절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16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신다라는 표현으로서 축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7절에 가면 다시는 이방 사람이 그 가운데 통행하지 못하리로다. 즉 다시는 괴롭히지 못하게 해주신다는 말씀으로 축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18절의 말씀 보면 그날의 산들이 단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 단포도주, 우유, 양의 젖, 시냇물, 성전의 샘, 이 모두가 축복을 상징하는 단어들입니다. 특별히 성전의 샘물이 흘러서 싯딤 골짜기가 축복의 장소로 변한다고 말씀합니다. 이 싯딤 골짜기가 어떤 장소일까요? 창세기 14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소돔에 살다가 시날 왕의 연합군에게 붙잡혀간 조카 롯을 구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말씀 가운데 3절에 보면 이 싯딤 골짜기라는 용어가 나옵니다. 이들이 다 싯딤 골짜기, 곧 지금의 염해에 모였더라 그랬어요. 과거에는 싯딤 골짜기, 지금은 염해, 소금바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싯딤 골짜기의 분위기는 뭐냐면 황폐한 땅인 거예요. 황폐한 땅. 그런데 그 황폐한 땅에 하나님의 성전에서부터 나오는 그 샘물이 흘러 흘러서 이 싯딤 골짜기에 물을 공급하게 돼요. 그러니 비옥한 땅이 되는 거예요. 이 표현은 바로 황폐한 곳이 기름진 땅으로 변하는 하나님의 축복을 의미합니다. 저주의 골짜기, 싯딤 골짜기가 축복의 장소로 변합니다. 이 축복의 장소가 어디라고요? 바로 여호사밧 골짜기가 될 것이라는 겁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거기에 앉아 계시기 때문에. 여호사밧 골짜기가 처음에는 이방 민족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괴롭히는 장소였는데 하나님께서 거기에 앉아 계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16절의 말씀처럼 여호사밧 골짜기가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생명의 자리, 피난처와 산성의 자리고, 18절에 보시면 삶의 풍성함을 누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장소요. 그리고 21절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억울함을 갚아주시는 장소라고 했습니다. 자, 하나님은 이렇게 여호사밧 골짜기를 축복의 장소로 변화시켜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이 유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토록 귀한 대접을 하시겠다고 말씀하실까요? 왜 하나님은 여호사밧 골짜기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피난처와 산성이 되시고 생명이 되시고 축복을 주시고 모든 억울함을 갚아주시는 자리로 만들어 주시느냐는 겁니다. 그 이유가 과연 뭘까요? 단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유 때문에, 앞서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요엘서 전체의 내용이나 성경 전체의 내용을 봐도 그 이유만 때문은 아닙니다.
무슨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는 그 이유를 요엘이 가져왔던 그 단어, 여호사밧이라는 그 단어, 즉 여호사밧이 실제로 경험했던 그때 무슨 일을 했는지를 보면서 우리가 그와 같은 상황에서 여호사밧 같이 행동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오늘날도 여호사밧 골짜기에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약속하신 이 복을 주신다고 이 요엘서 3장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사밧이 어떤 환경에서 어떤 행동을 했는지를 알려면 우리는 역사적 사건으로 다시 역대하 20장으로 가야 됩니다. 거기서 1절에 이렇게 말씀했죠. 모압, 암몬, 마온 사람들이 연합하여서 여호사밧의 나라를 공격했습니다. 그런데 그 연합군이 얼마나 강력했던지 여호사밧과 백성들이 느끼기에는 그들을 이길 힘이 전혀 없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배경이에요. 3절에 보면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4절에 가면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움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였더라. 12절에 내려가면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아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이 네 절을 종합하여 결론부터 말하면 이 12절의 말씀처럼 여호사밧은 기도하기를 이 무리들을, 이 연합군들을 대적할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 줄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요엘서 시대로 다시 돌아오면 이방의 민족들이 지금 여호사밧 골짜기로 몰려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몰살시키고 괴롭히고 악행을 저지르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그 몰려오는 이방 민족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도저히 감당할 수 없다. 이길 수가 없다. 다른 대안이 없다. 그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사밧처럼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에요. 그런데 왜 주만 바라본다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침략하는 자들을 대적할 힘도 없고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도 모르기 때문이에요. 이게 여호사밧 골짜기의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지 않으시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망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럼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여호사밧의 태도, 그 백성들의 태도는 어떤 모습입니까? 3절에서는 여호와께로 얼굴을 향하여 간구하고, 4절에 가면 온 백성에게 금식하라 하면서 함께 모여 간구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간구할 때 13절에 보면 남자들과 아내와 자녀와 어린아이들까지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서서 간구합니다. 이것이 오직 주만 바라보는 여호사밧과 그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요엘은 이 이미지를 염두에 두면서 여호사밧 골짜기라는 용어를 택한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여호사밧 골짜기에서, 즉 여호와의 날에, 다시 말하면 이제는 내 인생이 마지막이라는 생각이 드는 그날에, 죽는 것밖에 내가 아무것도 할 일이 생각나지 않는 그날에, 사람이든 환경이든 나를 넘어뜨리는 그 대적, 나를 미워하여 나를 힘들게 하는 그 대적을 물리칠 힘이 전혀 없는 그날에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성도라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떻게 해야 그 절망의 자리가 축복의 자리로 변하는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가 있습니까? 요엘서 마지막에 말씀하는 그 하나님의 주시는 생명, 피난처, 산성, 풍성한 삶의 회복, 그리고 갚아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해야 다시 얻을 수가 있을까요? 두려움에 떨며 불안 가운데 있어서는 전혀 문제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나에게 엄습해오는 그 엄청난 힘, 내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그 힘, 그것 때문에 불안하고 두렵고 그래서 꼼짝하지 못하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그 상황 가운데 있다면 문제 해결은 없습니다. 여호사밧이 했던 그 행동을 하라고 요엘 선지자가 지금 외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사밧 골짜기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사밧이 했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얼굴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간구해야만 합니다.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우리 교회 학교 어린 아이들, 갓난아이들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모여서 여호와의 도움을 구하는 간구를 해야 합니다. 이것이 살 길이에요. 요엘서가 오늘 이 시대에 우리에게 보여주는 살 길입니다. 우리가 신년 새벽 부흥회는 이런 마음으로 함께 모여 참여하는 부흥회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현실을 보면 불안합니다. 두렵습니다. 그래서 여호사밧의 고백처럼 이들을 대적할 힘도 없고 어떻게 대처할 줄도 모릅니다.
우리가 사는 인생에 이런 현실만 있다면 우리는 좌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요엘서에서 하나님은 큰 소리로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기에 앉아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기에 앉아 있다. 너가 두려워하고 떨고 있는 그 자리에 내가 앉아 있다. 내가 앉아서 너희를 괴롭히는 그들을 물리칠 것이다. 심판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들을 위하여 그 화를 복의 자리로 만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안하고 두려운 현실만 있는 게 아닙니다. 여호사밧 골짜기가 있는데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자들은 반드시 심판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축복하는 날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비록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현실 가운데서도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고 젖먹이는 아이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모두 모여 하나님의 도움을 간구하여 하나님의 얼굴을 향하고 하나님께로 얼굴을 향하고 전심으로 울고 기도할 때에 희망은 있습니다. 현실이 힘들지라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 죽음이 생명이 되고 하나님의 피난처 산성이심을 경험하게 되고 풍성한 삶의 회복을 경험하고 반드시 갚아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날은 반드시 옵니다. 다 갚아주시고 우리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그날이 반드시 옵니다. 그러므로 요엘 선지자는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아, 하나님의 백성들아. 그리고 오늘 이 시대도 여전히 요엘서의 말씀을 말씀합니다. 우리 성도교회 사람들아, 함께 모여 기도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아라. 하나님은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그 시대의 백성들, 그리고 오늘 이 시대 우리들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실은 어렵고 신앙생활하기에 적합한 환경이 아닐지라도 몰려오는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으로 두려움과 불안이 엄습하여 우리를 옥죄일지라도 여기서 주저앉지 말고 여호사밧 골짜기에 화가 복으로 변할 것을 우리가 기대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고 다 같이 함께 모여 더더욱 하나님의 도움만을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